포물선, 타원, 쌍곡선, 원과 같은 2차 곡선에 대한 연구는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 아폴로니우스에 의하여 집대성되었습니다. 2차 곡선 중에 하나인 포물선에 파라볼라라는 이름을 붙인 사람도 아폴로니우스입니다. 그러나 이 용어는 아폴로니우스가 만든 것이라기보다는 넓이가 같다는 것을 나타내던 그 당시의 표현을 그대로 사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대 그리스에서 수학자들의 지적 유희였던 2차 곡선에 대한 연구는 중세 이후 갈릴레오가 물체가 그리는 자취가 포물선임을 밝히고 케플러가 행성의 자취가 타원을 그린다는 것을 발견하자 다시 활발해졌습니다. 포물선이라는 용어는 갈릴레오의 발견에 근거하여 지어진 이름으로 포는 던지다라는 뜻이고 물은 물건, 물체, 선은 곡선을 의미합니다. 즉, 이 곡선은 물체를 비스듬히 던졌을 때 그 물체가 올라갔다 떨어지면서 그리는 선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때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포물선이라는 용어는 2차 곡선의 모양을 묘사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진 반면 파라볼라는 원뿔을 잘라 만들어진다는 2차 곡선의 기본 성질로부터 만들어졌습니다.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포물선이라고 하는 것도 그 그래프의 모양이 물체를 비스듬히 던졌을 때 물체의 자취와 같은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차 함수, 여러가지 함수, 그리고 역함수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이번 학습을 마무리하고 나면 2차 함수를 설명할 수 있으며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함수의 개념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강의 교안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학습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차시로서 지난 차시에는 뭘 했냐면 우리 1차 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즉 함수라는 것을 공부했고 그 다음에 함수 중에서 가장 간단한 함수 1차 함수를 공부했는데요. 자, 이번엔 이어서 2차 함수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2차 함수라는 건 뭐냐면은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함수인데 이렇게 ax제곱이 없는 bx 플러스 c 이런 걸 우리는 뭐라 불렀어요? 1차 함수라 불렀죠. 자, 그런데 이 앞에 ax의 제곱, 즉 x에다가 x에다가 뭘 대응시키냐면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대응시키는 이러한 2차식을 대응시키는 이러한 함수 우리는 2차 함수라 부릅니다. 그죠? 자, 이건 어때요? y equal x제곱. x에다 뭐를 대응시키고 있어요? x제곱이란 것을. 이거는 x에다 뭐를 대응시키고 있어요? 마이너스 2배 x제곱 플러스 3을 대응시키는 거죠. 이거는 2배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에 대응시키는 거죠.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우리는 뭐다? 2차 함수라 부릅니다. 자, 2차 함수 가장 간단한 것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Y는 ax의 제곱, a는 0이 아니어야 되겠죠. 2차 함수가 되려면은 왜 x제곱 항이 이제 살아남아야 되니까요. 자, 여기 x가 있어요. 가운데 x가 있는데 가운데 축에 살색으로 되어 있죠. 0, 1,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있고요. 자, 그걸 제곱하면은 이것이 두 번째 선입니다. 마이너스 3의 제곱은 9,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 그죠? 네, 우측도 마찬가지. 1의 제곱은 1, 마이너스 2의 제곱, 2의 제곱은 4, 3의 제곱은 9. 자, 그것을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포물선이 될 것입니다. A equal 1인 경우 이렇게 포물선. 그죠? 네. 그래서 y equal x제곱 그래프가 예, 위에 세 개의 곡선, 포물선 중에 가운데 거. 그죠? 가운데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y equal 2x제곱은 마이너스의 제곱은 뭐예요? 1이죠. 그러면 2x제곱은 뭐예요? 2가 되겠죠. 그죠? 1의 2배니까 2x. 그러니까 1의 2배 더 위에 올라가겠죠. 자, 2는 마이너스 2는 제곱은 4고 2x제곱은 8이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1 대 4 그리고 8 더 올라가겠죠. 즉 무슨 얘기냐면은 x가 있고 x제곱을 이렇게 그려져, 포물선이 그려진다면은 2x제곱은 그거보다 더 가파르게 그려진다는 얘기죠. 자, 마찬가지로 만약에 마이너스 x제곱은 어떨까요? x제곱 값이 있으면은 그거에 마이너스 값을 취해서 그려지는 거니까는 아래쪽으로 그려지겠죠. 자, 그래서 ax제곱 그래프는 a 보시면 알겠지만 a가 양수일 때는 위쪽 이렇게 포물선이 되는 것이고 a가 음수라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포물선이 되는 거죠. 좀 더 정확한 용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2차 함수 y equal ax제곱인데 우리 특징을 살펴보면은 자, 원점을 꼭지점으로 해요. 즉 포물선인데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고 y축을 기준으로 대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고 y축을 대칭축으로 하는 이 포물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a가 양수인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된다고 했죠. 그죠? 네, 아래로 볼록하게. 그리고 a가 음수인 경우는 위로 볼록하게. 그죠? 네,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아까 좀 전에 그 예제를 봐서 알겠지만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즉 a의 절대값 이 클수록 그 폭이 어때요? 포물선의 폭이 더 좁아졌죠. 그죠? 예. 좁아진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는 y는 ax의 제곱. 요 그래프하고 요 그래프는 뭐의 대칭이에요? 예, x축의 대칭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전에 배웠던 y equal ax제곱 요 그래프를 이용해서 우리는 좀 더 복잡한 a 곱하기 x-p의 제곱 플러스 p 요거의 2차 함수, 이것도 2차 함수예요. 그죠? 전개해 보면은 예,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꼴이에요. 그래서 2차 함수인데 좀 더 복잡한 꼴에 예, 2차 함수 그래프를 이제 그려볼 수가 있는데요. 자, 먼저 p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p 더하기 p가 더하기 q가 있는데 이 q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렇다면 x에다 뭐를 집어넣어야만 y값이 0이 될까요? 예, x에다 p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죠? 예, x에다 p를 집어넣으면 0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q가 없다면은 먼저 ax제곱이 얼마큼? 예, p만큼 움직인 것처럼 보일 거예요. 그죠? 예, p만큼 움직인 거. 자, 그런데 거기다가 뭐 하래요? q만큼 더하라는 얘기죠. q만큼 올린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왼쪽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요 위에 그래프는 y equal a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리고 a가 양수라면 뭐가 되겠어요? 그러면 아래로 볼록하게, 그리고 a가 음수라면 위로 볼록하게 되는 것이겠죠. 자, 그리고 꼭지점 뭐가 되겠어요? 꼭지점은 원래 ax의 제곱 꼭지점 뭐예요? 0,0이었죠. 원점이었죠. 그죠? 원점이었는데 그걸 x축으로 얼마큼? p만큼, y축으로 q만큼 움직이니까 꼭지점 뭐가 되겠어요? p, q가 될 것이고 대칭축은 x equal p가 되겠죠. 예. 자, 예를 보겠습니다. Y equal x-2의 제곱 플러스 3인데요. 자, 이 그래프는 뭐예요? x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2만큼, 그리고 y축으로 3만큼 평행 이동시킨 거죠. 그죠? 자, x제곱. 아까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원점을 꼭지점으로 해서 y축을 대칭으로 이렇게 그려주겠죠. 근데 그거를 어떻게? 먼저 x축을 얼마만큼? 2만큼으로 옮겨요. 그죠? 네. 그리고 그걸 얼마만큼 다시 3만큼 옮겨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완성될 수 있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 문제를 보시면요.
지금 저한테는 뭐가 주어져 있냐면은 y equal ax 마이너스 p 제곱 플러스 q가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요거의 그래프가 아래 그림이 주어져 있어요. 자, 먼저 요거는 이 그래프는 ax제곱을 x 얼마만큼, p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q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렇죠? 자, p는 뭐가 될까요? P는 x제곱, ax제곱을 먼저 얼마만큼 옮겼어요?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1만큼 옮긴 거죠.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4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그죠? 즉, 그래서 요게 P가 될 것이고 요게 뭐가 되겠어요? Q가 되겠죠. P는 1이고 Q는 마이너스 4가 되겠어요. 이렇게 쓰지 말고 좀 정확히 쓰겠습니다. 따라서 P는 뭐냐면은 1이고 Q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4예요. 그죠? 자, 다음에 그럼 A는 뭐냐? 우리 쉽게 구해봅시다. 자, X에다 0을 집어넣으니까 뭐예요? X에 0을 집어넣으니까 이건 0, 마이너스 3을 지나죠. 즉 마이너스 3에다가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A의 0 마이너스 p 제곱 플러스 q가 되겠죠. 자, 그런데 p는 뭐예요? 1이죠. 1. 그러니까 이거는 a가 될 것이고 q는 뭐예요? 마이너스 4죠. 그렇다는 건 뭐예요? A가 1이죠. 그죠? A는 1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는 A하고 P하고 Q를 더했으니까는 A 더하고 P 더하기 Q는 다, 요 A 더하고 P 더하기 Q를 다 더하니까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좀 더 복잡하게 이제 일반적인 2차 함수가 일반적인 꼴이 주어졌어요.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주어졌을 때, 그럼 요거의 그래프는 뭐냐? 라는 건데요. 자, 요 일반적인 꼴을 우리는 다음과 같이 a의 x-b의 제곱 플러스 q꼴로 변형을 하면 됩니다. 자, 어떻게 변형하느냐? 우리 이제 근의 공식에서 한번 사용했던 그러한 그 테크닉인데요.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요. 요거를 다음과 같이 바꿀 수 있겠죠. 그죠? 여기 a로 묶고 여기 a로 묶으니까는 x제곱 플러스 a가 묶이니까 a를 나눠줘야 되겠죠. a분의 b x 그리고 2a분의 b의 제곱 이것을 더해주고 빼줬어요. 변화가 없죠. 그리고 여기 c가 있어요. 원래 c가 이제 변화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근데 요 앞에 식은 뭐예요? 요 앞에 식은 x 플러스 2a분의 b의 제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 전개하고 요거 같이 묶으니까는 요만큼이 나왔어요. 그죠? 예, 요거는 분명히 이제 근의 공식 할 때 한번 했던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어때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것을 어떻게 a의 x 마이너스 p 플러스 q 꼴로 이러한 꼴로 바꾼 거죠. 그죠? P가 뭐가 되겠어요? P가 마이너스 2a분의 b, q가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 되겠죠. 자, 그리고 그러면 축의 대칭 방정식은 대칭축은 뭐가 되겠어요? 대칭축은 예, x equal 마이너스 2분의 b가 되어질 것이고, 자, 그리고 y절편 뭐예요? 요 그래프의 y절편, 즉 x에 0을 집어넣으니까 뭐예요? c가 되겠죠. 즉 0,c를 반드시 통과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y equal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보라 그랬습니다. 한번 여러분이 요거를 천천히 앞에 하던 방식대로 공식으로 여기서 하는 게 아니고요. 앞에 하는 그 방식대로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쉽게 여러분이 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함수의 여러 가지 형태를 한번 공부해 보려고요. 함수에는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요. 자, 그 용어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함수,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요. 자, 이때 1대1 함수라는 것이 있고 위로의 함수가 있어요. 뭐 1대1 함수는 단사 함수라 부르기도 하고 또 위로 함수는 전사 함수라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자, 1대1 함수는 뭐냐면은 x1하고 x2가 달라요. 다른 것은 어떻게? 다른 것에 대응되어진다는 얘기예요. 보세요. 1하고 2는 다르죠. 근데 1은 어디? D로, 2는 어디로? A로 대응되어지고 있어요. 2하고 3 달라요. 다 다른 것은 다른 거로 하고 있죠. 이런 것을 우리는 뭐다? 1대1 함수라 불러요. 자, 위로의 함수는 뭐냐? 네, 여기서 보면은 요 y는 뭐예요? 우리는 뭐라 불러요? 공역이라 부르죠. 공역. 그리고 f of 집합 x, 이건 뭐라 불러요? 실제 대응되어지는 함수값들을 다 모아놓은 거, 치역이죠. 즉 공역하고 치역이 같을 때 우리는 위로의 함수라 불러요. 위로의 함수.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죠. x에서 y로 가는 함수인데 어때요? y 원소가 다 대응되어지고 있죠. 즉 치역하고 공역이 같아요. 그죠? 이것을 우리는 위로의 함수라 불러요. 자, 그렇다면은 1대1 함수이고 위로의 함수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1대1 함수이고 위로의 함수라면 정확히 다른 것은 다른 것으로 가면서 y 원소가 다 대응되어지고 있죠. 그죠? 이런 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1대1 대응이다. 전사함수면서 단사함수다. 전단사함수다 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이런 함수가 있어요. X에 X가 대응되어져요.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에 대응되어지는 이러한 함수, 우리는 무슨 함수라 부르냐면 항등함수라 불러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이 항등함수인 경우는 이 F 대신에 identity라는 이니셜을 사용해서 I라는 이 기호를 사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대응관계 1이 1로, 2가 2로, 3이 3으로 대응되어지고 있죠. 이러한 함수, 우리는 무슨 함수? 예, 항등함수라 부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함수 종류에는 상수함수가 있어요. 즉 이거는 뭐냐면은 x의 모든 원소가 y의 하나의 원소에 대응되어지는 거예요. 여기 예를 보시면은 x의 원소 1, 2, 3이 전부 다 y의 어디에? 2에 대응되어지고 있죠. 그죠? X의 모든 원소가 y 원소 하나, 2에 대응되어지고 있어요. 이런 것을 우리는 상수함수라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1대1 함수, 위로의 함수, 1대1 대응, 그리고 항등함수, 상수함수 이런 것들을 이제 배웠습니다. 자, 다음 함수의 그래프 중 1대1 함수, 1대1 대응, 뭐 항등함수, 상수함수를 구분하세요. 그랬어요. 함수의 종류를 이제 구분해 달라는 얘기죠. 자, 첫 번째 거는 직선이죠. 예. 이거 다른 것은 다른 거로 가요. 그죠? 예. 다른 것은 다른 거로 가고 있어요. 1대1 함수예요. 그리고 어때요? 모든 y는 모든 집합이 하나씩 다 대응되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위로의 함수예요. 즉 1대1 함수이면서 위로의 함수니까 1대1 대응도 돼요. 그죠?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 이거는 fx equal x예요. 그죠? Fx equal x. 자, 즉 이거는 항등함수예요. 그죠? 예. 그래서 첫 번째 거는 1대1 대응이면서 이제 항등함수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 거는 x의 모든 원소가 다 뭐에 대응되어지고 있어요? 1에 대응되어지고 있죠. 1. 그죠? X가 뭐든지 간에 다 1에 대응되어지고 있어요. 1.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요? 예, 상수함수라고 부릅니다. 상수함수. 자, 세 번째는, 예, 이거는 1도 1에 대응되어지고, 마이너스 1도 1에 대응되어지겠죠. 예, 이거는 1대1 함수 아니에요. 그러니까 1대1 대응도 아닐 것이고, 예, 항등함수도 아닐 것이며, 예, 상수함수도 아니네요. 아니지, 아무것도 아니네요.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어떨까요? 예, 이거는 1대1 함수이면서 1대1 대응함수입니다. 그렇지만 항등함수는 아니겠죠. 네.
자, 먼저 우리 역함수를 공부하기 전에 다음 예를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X라는 집합이 1, 2, 3이 있고 Y라는 집합이 A, B, C가 있어요. 그리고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 가는 대응 F가 있고요. 즉 1이 B로, 2가 C로, 3이 A로 대응되어지고 있죠. 자, 이거는 무슨 함수가 되겠습니까? 앞에서 배운 1대1 함수이면서 치역하고 공역이 같은 위로의 함수죠. 즉 이거는 1대1 대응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F는 1대1 대응 함수예요. 자, 그렇다면 나는 이번에는 나한테 주어진 거는 X라는 집합에서 집합 Y로 가는 그런 함수가 주어져 있어요. 그죠? 1대1 대응 함수가. 자, 근데 난 거꾸로 Y에서 X로 가는 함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즉, A에다가 뭘 대응시킬 거냐면, 나는 뭐에 의해서 왔냐면 3에 의해서 왔어. 그러면 나는 A를 3에 대응시킬 거예요. 자, B. B는 F에서 1이 왔어. 그렇다면 나는 B를 1에 대응시킬 거예요. C는 F에서 2가 온 건데, 그렇다면 난 C는 2에 대응시킬 거예요. 즉, 나는 Y라는 집합에서 X로 집합으로 가는 그러한 새로운 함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죠? 예. 자, 즉, 함수 F와 함수 G는 서로 이제 역대응 관계에 있어요. 그죠? F라는 것이 1에 B에 대응시켰다면 G라는 것은 B를 1에 대응시키고 있고, F가 2에서 C로 간다면 G는 C에서 2로 대응시키고 있는 거죠. 이러한 역대응 관계, 이런 걸 우리는 역함수라 합니다. 좀 더 뒤에 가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함수 F가 X에서 Y로 가는 1대1 대응이라면은 1대1 대응이에요. 중요한 거는 1대1 대응. 그래야만 X 원소 하나에 Y 원소가 정확히 하나씩, 그리고 모두 다 대응되어지는 것이고, 나는 거꾸로 Y 원소 하나에 X 원소 하나를 대응시킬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F가 1대1 대응이면 함수 F의 반대 방향의 역대응 함수를 생각할 수가 있고, 이러한 역대응 함수 우리는 F의 역함수라 부릅니다. 그리고 F 역함수, F 인버스라고 이렇게 기호로 표시를 합니다. 즉 F 역함수라는 것은 어디에서? Y라는 집합에서 X라는 집합으로 가는 함수가 되겠죠. 그리고 Y 원소에 뭘 대응시켜요? Y 원소에 F에서 X가 Y로 왔다면 요 X에 대응시키는 거겠죠. 그죠? 예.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요? F의 역함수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예를 보겠습니다. F가 x에서 y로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어요. 함수가 x라는 집합에서 y로, 집합 y로 가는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요. 자, 첫 번째 f of 4. 즉 이건 뭐예요? 4가 f에서 뭐에 대응되어지는 얘기죠. 4가 f에서 뭐에 대응되어지고 있어요? 2에 대응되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f of 4는 뭐예요? 요거는 2가 되겠습니다. 2. 자, 요건 뭐예요? F의 역대응 관계, 역함수에서 4는 뭐에 대응되냐는 얘기예요. 즉, F의 역함수는 어디예요? Y에서 L로 X로 가는 함수예요. 근데, 즉, Y에서 X로 가는데 4는 역대응에 의해서 뭐에 대응되어져요? 2에 대응되어지는 거죠. 요거는 2가 되겠습니다. 2. 그죠? 그래서 f of 4도 2고 f inverse 4도 2가 돼서 합은 4가 되겠죠. 자, 이건 이거예요. F inverse A는 2. 이것을 만족한 A는 뭐냐라는 얘기예요. 즉, F 역함수는 Y에서 X로 가는 건데 도대체 이 Y 중에 어떠한 원소가 2에 대응되어지는 얘기예요. 뭐예요? 2에 대응되어지고 있는 거는 4죠, 4. 4가 역함수에 의해서 2에 대응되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A는 뭐예요? A는 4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건 뭐예요? 어떠한 F의 대응, F를 생각하는 거죠. X에서 Y로 가는 대응을 생각하는 거예요. F라는 대응에 의해서 어떠한 원소가 3에 대응되어지냐는 얘기예요. 3. 3에 대응되어지는 건 뭐예요? 1이죠, 1. 1이 F에 의해서 3에 대응되어지고 있죠. A 값은 뭐예요? 2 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역함수가 존재하는 건 물어봤어요. 자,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 대응은 어떤 대응이어야 돼요? 네, 1대1 대응이어야 돼요. 1대1 대응. 그죠? 자, 2x제곱 플러스 1. 이거는 뭐예요? x제곱이 있고, 그거를 두 배를 더 뭐라 그럴까? 더 폭이 좁게. 그리고 그걸 어떻게? 1만큼 더 올리는 거죠. 그죠? 네. 이건 1대1 대응 아니에요. 그죠? 네. 절대값 x. 절대값 x는 어때요? 원점에서 x까지 거리죠. 그죠? X가 1, 2, 3, 4일 때는 1, 2, 3, 4가 될 것이고, x가 마이너스 1이어도 0에서 마이너스 1까지 거리 1, x 마이너스 2면은 x에서 마이너스 2까지 거리 2. 그죠? 이렇게 쐐기 모양이 되겠죠. 이것도 1대1 대응이 아닙니다. 4번은 뭐예요? 상수함수죠. 모든 값이 열로 마이너스 5를 대응되어지고 있어요. 그죠? 예. X는 2. 이건 뭐예요? X는 2.
x축, y축이 있을 때 얘가 2라면은 이 직선을 말하는 거죠. 이 직선. 그죠? 예. 자, 이거는 함수가 아니죠. 예, 함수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는 건 뭐밖에 없다? 예, 3번밖에 없습니다. 직선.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역함수를 알았는데, 그 어떤 함수가 주어졌을 때 그 역함수를 어떻게 구하겠느냐? 이런 건데요. 자, 함수 y equal fx가 주어졌을 때 그것의 역함수는 다음과 같은 단계를 거쳐서 구할 수 있습니다. Y equal fx가 있는데 먼저 이것을 y equal로 전개되어 있는 것을 x equal로 전개해요. 즉 x에 대해서 이제 푸는 거죠. x equal로 이제는 이거를 식을 전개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는 x하고 y 위치를 서로 바꿔주면은 이제는 우리는 역함수가 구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얘기는 여러분이 이제 입학을 하셔서 기초 미분적분학에서 이제는 왜 이러한 단계를 거치면 역함수가 구해지는지는 좀 더 자세히 수업 시간에 다루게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제는 여러분이 해보시고요. 두 번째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y equal 2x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죠? 자, x가 주어지면은 2배라고 4를 빼서 1에 나누는 거죠. 그죠? 예, 이렇게 대응되고 있는데, 그럼 이거 이 대응의 역함수는 뭐냐? 라는 건데, 먼저 이걸 어떻게 x equal로 풀라고 그랬죠. 그죠? 그렇다면 먼저 2x-4는 y분의 1이 될 것이고, 2x는 뭐예요? y분의 1 더하기 4가 될 것이고, 요거는 y분의 4y 플러스 1이죠. 따라서 뭐예요? x equal로 전개를 한다면은 2y 4y 플러스 1이죠. 그죠? 예. 결국 이렇게 이제는 y equal 된 것은 이제 x equal로 바꿨어요. 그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x하고 y 위치를 서로 바꾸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결국, 죄송합니다. 이 공간이 없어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결국 주어진 함수의 역함수 f inverse x는 x와 y를 바꾸니까는 뭐가 돼요? 예. 2x 4x 플러스 1 되겠죠. 그죠? 예. 이게 역함수가 되겠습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떠올리며 간단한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잘 읽고 정답을 선택해주세요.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차 함수와 역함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것으로 공학도를 위한 기초수학에 대한 학습을 모두 마치셨습니다.